안녕? 나는 이 표지판 주위에 사는 고라니야. 나는 빛을 보면 달려드는 습성이 있어. 또한 나보다 덩치가 크면은 저항의 의미로 들이받기도 한다. 그래서 찻길 사고 중에 내가 90%에 달할 정도로 많은 사고를 당해. 그래서 만약 고속도로에서 나를 만난다면 상향등 대신 빵빵 경적을 울려줘. 그러면은 내가 도로 밖으로 나갈게. 핸들이나 브레이크 급조작은 위험해. 만약 고라니와 충돌했다면 차는 갓길에 세우고 도로 밖으로 대피 후 1588-2504로 신고하면 돼. 동물주의 표지판 속의 동물, 바로 나 고라니인데 이 표지판이 보이면은 전방주시와 규정속도 준수로 나의 안전, 동물의 안전을 지켜줘.